그러니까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밤까지 여자친구랑 같이 있었던 거예요.
음. 어.
은큼 그레잇. 이건 은큼 스튜핏이죠.
아, 은큼 스튜핏.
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
用流行语学中文。
좋은 아침입니다.
早上好。
早上好. 사실 요새 이 프로그램 정말 인기예요. 자, 김생민의 영수증을 통해서 유행어가 된 말이 있습니다. 그레잇과 스튜핏인데요. 중국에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스튜핏, 바보다 이런 뜻인데 중국말은 笨蛋, 笨蛋.
음, 바보다. 음. 笨蛋. 어, 笨蛋은 그럼 바보라는 뜻이겠네요.
네.
음, 그러면은 그레잇 같은 경우는요?
요즘에 유행하는 말이 棒棒的, 棒棒的.
빵빵 뭔가 되게 귀여워요.
어, 칭찬할 때 잘했다 이런 뜻.
어. 어, 잘했다. 빵이 굉장히 훌륭하다, 잘했다라는 뜻인데 그거를 두 개를 써서 빵빵더 이렇게 붙여주니까 굉장히 귀여운 표현이 됐네요.
네.
자, 그러면 사실 김생민의 어록 중에 이 말이 있거든요. 돈은 안 쓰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중국어로 번역할 수 있을까요?
不会花钱.
不会花钱.
不会花钱. 돈을 쓸 줄 모른다.
음.
이런 뜻이에요.
어, 회의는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능력을 나타내는 조동사거든요. 네, 회의에 화첸이라는 뜻을 음, 돈을 쓰다라는 어, 동사가 붙어서 会花钱 하면 돈을 쓸 수 있다.
돈 쓴다.
근데 부, 아니 불자가 앞에 붙게 되니까 나는 돈을 쓸 수, 저 돈 잘 쓰고 싶은데.
없다. <laughs>
돈은 안 쓰는 것이다.
你不会花钱。
돈은 안 쓰는 것이다.
你不会花钱。
해나는 돈 많이 벌어서 뭐 할 거예요?
많이 벌어서 회사 하나 만들려고요.
이 방송을 대표님이 싫어합니다. <laughs> 아, 어떤 회사요? 저도 띄워주세요.
아직 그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데 그냥 사장님이 되고 싶어서 하네요.
<laughs> 자, 사장님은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합니까?
老板。
老板, 老板, 왕 老板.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린 저녁에 만나요.
晚上见。